예, 안녕하세요. 마스터욱입니다. 오늘은 스테판커리의 열 번째 농구화가 공개가 됐기 때문에 커리 텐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어, 커리가 요즘 최근에 성적이 굉장히 좋아지고 있고요. 그리고 언더아머에 새롭게 개발된 플로우라는 쿠션을 기반으로 한 나온 농구화들이 어, 호불호가 있다고는 하지만 계속적으로 큰 사랑을 받으면서 계속 시리즈를 진화를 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커리 텐 같은 경우도 플로우 쿠션을 기반으로 한 커리 팔과 나인에서 좀 아쉬웠던 부분을 굉장히 좀 보완한 느낌으로 출시가 됐기 때문에 새로운 걸 기대하시는 분들에게 조금 실망을 줄 수 있는 모델이긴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조금씩 단점들을 보완한 시리즈의 완성도 있는 어떤 제품들이 나간다는 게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어, 커리가 플로우 쿠션을 굉장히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아요. 어떤 언급을 직접적으로 많이 하진 않았지만 어, 신발을 계속 잘 신고 있고 성적이 좋아지고 있고요. 하지만 소비자 입장에서는 호불호가 계속 생기는 장단점이 좀 있었습니다. 장점으로는 굉장히 가볍고 midsole에 풍부한 느낌들을 outsole이 없이 그대로 가져갈 수 있었고요. 그리고 먼지가 없는 코트, 그러니까 상급의 코트에서는 정말 코비를 능가하는 극한의 접지력을 보여주면서 많은 분들에게 칭찬을 받았지만 단점으로는 midsole을 outsole 대체해서 계속 사용을 하다 보니까 험한 코트라든가 아웃 코트에서 outsole이 굉장히 쉽게 뭉개지고 지우개처럼 없어지는 굉장히 큰 단점을 보여주고 있었고요. 그리고 먼지가 많은 코트에서는 어, 또 좋은 코트와 반대로 굉장히 많이 미끄럽기 때문에 내가 뛰는 코트 상태에 따라서 굉장히 많은 것들이 바뀌는 플로우 쿠션입니다. 어쨌든 스테판커리 같은 경우는 A급 코트에서 계속 사용을 하기 때문에 다른 장점이 굉장히 많이 극대화됐기 때문에 사용을 한다라고 판단이 들고 있고요. 전반적인 모습을 보면 커리 나인과 비슷한 형태를 갖고 있습니다. 근데 커리 나인이 개인적으로 커리 팔처럼 인기를 끌지 못했던 건 어, 지지력과 피팅감에서 좀 아쉬움이 있었다라고 판단을 했었는데요. 지금 텐 같은 모양을 잘 보면 커리 나인과 굉장히 비슷하게 갖고 오긴 하지만 shoelace 시스템이 어, 발등에서 약간 구십 도로 약간 더 꺾여가지고 발목 위쪽으로 올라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커리 구에서 좀 아쉬웠던 발목 끝에 피팅감들을 좀 더 높이고 타이트하게 조일 수가 있기 때문에 힐 컵과 함께 좋은 피팅감을 선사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계속해서 커리 나인에 사용했던 위에 웜 어퍼를 계속 사용을 했기 때문에 어, 지지력인 측면이 뭐 많이 부족하거나 그러진 않겠지만 지금 보시는 디자인인지 모르겠지만 옆쪽에 사이드 쪽에 스터치를 가미해가지고 힘이 많이 받는 부분에는 지지력을 조금 더 향상을 시켰습니다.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은 힐 컵에 어떤 플라스틱 지지대가 보이는 것들이 특징입니다. 구가 계속해서 좀 소프트한 느낌을 가져갔는데 이런 소프트한 느낌 속에서 계속 아쉬움이 남는 건 역시 지지력과 안정감인데요. 그런 것들 때문에 힐 컵 쪽에다가 이번에는 플라스틱 지대를 넣어가지고 힐 컵의 좀 안정감을 좀 극대화시키려고 노력을 했던 모습이 보이고요. 어, midsole, outsole 같은 cushioning은 계속해서 플로어 쿠션을 쓰고 있는데 잘 보면 나인과 에잇의 어떤 모습과는 약간 다릅니다. 사이드 부분의 곡선이 굉장히 높게 올라와 있고 지금 앞쪽과 뒤쪽이 약간 컬러감이 다른 아이들로 색칠이 되어 있어요. 어, 물론 플로어 쿠션을 그냥 색깔만 칠한 느낌으로 가져갈 수도 있긴 하지만 엠비드라든가 다른 어, 언더아머의 어떤 농구화들을 봤을 때 이런 형태를 갖고 있는 아이들은 마이크로 G 쿠션이라든가 다른 쿠션을 사용했을 가능성도 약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계속 플로어 쿠션을 고집하는 것보다는 이번에는 확실히 플로어 쿠션에다가 자기들이 갖고 있는 뭐 마이크로 G 쿠션이라든가 뭐 차지드 쿠션은 요즘 안 쓰겠지만 다른 쿠션들을 병행해서 같이 쓴다면 조금 더 새로운 느낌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은데 과연 언더아머에서 다른 쿠션을 써서 혼합을 했는지도 이번 커리텐을 신는 재미 요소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크게 달라지진 않았지만 아까 얘기한 것처럼 나인에서 아쉬웠던 여러 가지 부분들을 많이 보강을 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유출된 이미지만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기대가 되는 모습을 갖고 있고요. 날렵한 느낌과 계속해서 어떤 경쾌한 느낌들을 계속 살려가면서 지지력과 피팅감을 좀 더 앞세운다면 커리텐은 분명 많은 사랑을 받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커리의 첫 번째 달 생일에서 일단 공개를 한 여러 가지 모습들도 영상에 여기 올라가 있고 지금 이미지들이 공개가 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서 과연 이번에도 빵 터질지 그리고 커리의 성적에 신발에 또 지대한 영향을 미칠지 함께 보시면서 여러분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곧 다른 농구 리뷰로 빠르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